자, 갑시다. 깡전설이 몇 개나 나오겠노? 야, 이거 번쩍해가지고 스타트부터 존나 했더니 어, 음, 좋아. 어, 열 개 하나씩만 터지면은, 아, 열 개 하나씩은 솔직히 욕심이긴 하고, 스무 개 하나씩만 터져라. 어, 뭐야? 최상급 왜 이렇게 잘 돼? 체인이 여러 명 있는데? 어, 최상급 잘 나온다. 나는 안 나오던데. 야, 마스터, 씨. 오케이! 야, 마스터 thank you. 오, good shot. 아, 아따. 수월하게 가네. 왠지 그냥 까고 싶더라. 깡전설 나이스하고. 최근에 해자 패키지 하면서 최상급에서 이렇게 영웅 잘 나온 적은 진짜 오랜만인 것 같다. 와, 뭐야, 계속 주네. 아하, 씨, 전설 나왔다고. 하, 그래, 용서할 수 있다. 와, 조졌네. 지금 다 영웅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씨. <laughs> 너무 티나는 거 아니야, 이거. 전설 줬다고. 야, 잠깐만, ultimate 하나만 가보자. 오케이. 이거, 이거 나오면 영 점 영일 퍼센트다. 아이씨. 아따. 야, 나 하나도 못 뽑을 줄은 몰랐네. 와. 야, 진짜 엔씨는 그래, 만만하게 보면 안 된다. 야, 오, 좋아. 둘 다 필요한 거다. 아, 야, 씨. 와, 최상급이 오늘 절어있네. 어, 레이피어 좋고. 오케이, 쉬미캔 다음에. 자, 이거 모르는 멘트. 제발. 아, 아, 퐁당퐁당? 별로 마음에 안 드네. 어허. 아우, 야, 근데 클래스가 왜 이렇게 다 제일 허접한 것들만 나오냐? 오케이. 야, 깡전설. 야, 다행이다. 각자 하나하나씩 뽑았다. 야, 야, 이러면 또 편하게 갈 수 있지. 야, 장판이나 하나 좀 깔리지. 아, 장판 하나만 하면 딱인데. 오야. 아, 아, 두 발밖에 안 남았어? 오케이, 단검 좋고. 번개, 번개.
암살이 비겁한 약자들의 환상이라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강한 자가 이기는 게 살아남는 자가.
아, 야, 씨, 긴장했네. 와, 나온 줄 알았다. 아비자, 와, 아비자 처음 들어본다, 멘트.
소녀여, 네
아, 까비. 야, 아비자 진짜 설렜네. 야, 설렜다, 아비자. 요게 이제 메인입니다. 한 발. 아, 얘가 말을 해야 되는데 일단 얘가 말을 해야 돼. 제발 <laughs> 말해라. 과연. 아, 야, 쉽지 않네. 과연 이놈이 말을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과연, 과연. 아, <laughs> 비슷하게 못생기긴 했네. 야씨. 아, 둘 다 괴물 같은 놈인데. 아, 쿠막으로 끝났습니다. 자, 내일 삼만 삼천 원 다시 써야 돼요. 자, 이제부터 본 게임입니다. 이제부터 본 게임이야. 자, 한 마리씩만. 야, 합성, 오늘 합성이 진짜 최악이네. 어휴, 다행이다. 씨, 한 마리만 나와도 thank you를 해야겠구나. 아티팩트 알겠습니다. 요거 하고 아티팩트 넘어갈게요. 야, 이거 두 개씩 안 나오네. 그렇지, 그렇지. 어, 한 개씩 나오면 다행이다. 어, 좋아, 좋아. 어, 약간 느낌 있는데 오늘. 어, 뭐 한 번 정도는 괜찮지. 아, 막판에 안 주는구나. 한 마리. 그렇지. 클래스 합성이 아마 잘 될 것 같아요. 뽑기에서 조졌으니까. 역시 예상이 틀리지를 않네. 아, 둘, 넷, 여섯, 여덟. 어, 그러네. 어우, 좋아. 왜 이제 알려줘요? <laughs> 왜 이제 알려줘? 내 대리 패키지를 그 몇 번이나 했는데. <laughs> 아, 손가락 아파하는데. 아, 다행이다. 씨, 두 마리. 오케이, 짤짤이 좋고.
열여섯 개? 열여섯 개면 그냥 평탄데. 일곱 개. 오케이, 일곱 개 만에 하나. 와, 아, 얘 좀 마음에 안 들었다. 아, 씨, 이십 퍼센트 넘으면 이제 돼야 되는데. 오케이. 아, 끝내 이십 퍼센트를 넘겼네. 아, 여기까지 돼야 되는데. 오케이. 휴, 네 개. 어, 이건 두 개씩 놓고 가야 되겠네. 아, 요거까지 딱 하면은 됐다. Good shot. 야, 여섯 개만 했어요. 모드레드까지 했고, 그 다음 테네브레. 이거 오 퍼센트로 한, 이거 하나씩 한다고요? 오 퍼센트로? 와, 오 퍼센트 너무 빡센데? 오 퍼센트는 좀 안 빡세요? 오 퍼센트로 가보자. 다섯 개 안에 뭐 뜰 수도 있지. 야, 마지막엔 두 개 요래 갑니다. 십일 퍼센트. 요까지 하면은 새로운 역사를 쓰네. 여섯 개. 에이, 됐어요. 다섯 개 쓰면 많이 했다. 어, 다섯 개 쓰면 많이 했다. 어, 만족스럽게 했습니다. 다음에 저도 한 저 정도 캐릭은 삼, 삼으로 가겠습니다. 저번에 사, 사 하니까 절대 안 나오더라. 자, 이번에 약간의 패턴을 바꿔서 삼으로 갑니다. 자, 총 한 열여덟 번, 실패하는 것까지 하면 한 열여덟 번 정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두 마리만. 야, 스타트 좀 쎄한데 또. 와, 이거 왠지 저번에 느낌하고 왜 이렇게 비슷하노? 와, 씨. 와, 이거 탈킬 아니야? 느낌이 쎄한데. 아씨. 아, 진짜 다음에는 한 방에 깎게요. 와, 이거 좀 너무, 너무 심하다. 야, 두 마리만. 아, 아니다, 아니다. 한 마리만. 몇 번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번. 아, 한 마리만 나오기를 갑니다. 쓰리, 투, 원. 제발. 아, 씨. 와, 이거 진짜 너무하네. 아, 저번이랑 똑같다.
아, 이건 좀, 이건 좀 아니잖아. 아, 여기서 하나 나와야 되는데. 와, 미쳤다. 야, 이거 어떡하냐. 아, 야, 여기서 하나, 이걸로 하나 뽑고 저걸로 하고 세 번 도전해서 두 번 합성이 바로 돼야 되는데. 와, 야, 갑자기 자신감 확 떨어지네. 와, 씨. 하... 엔씨가 이거 알고 있나? 아오, 제발 못 보겠다. 씨. 아, 나왔다. 아, 아. 와, 이거 세 마리로, 하, 이거 삼조합 되겠나? 아, 진짜 쉽지 않네. 어우. 아니, 근데 더블케이님은 어차피, 어, 잠깐만. 릴리스, 씨. 아, 아니네. 아, 놀래라. 아닌데. 릴리스가 하나, 아까, 아. 와, 릴리스 오르펜 이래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면. 일단 릴리스 먼저 갈게요. 릴리스를, 어, 릴리스를 먼저 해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만약에 릴리스를 넣고 실패하면은 릴리스를 한 번 더 넣을 수 있고 상관없나? 아, 아니, 오르펜 넣고 실패했는데 릴리스가 성공하면 릴리스를 못 넣잖아. 릴리스를 융합을 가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한번 실패할 거라는 예상으로 하면은 릴리스를 넣고 다시 릴리스 도전하고 오르펜 가고, 그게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긴 한데, 근데 오르펜을 만약에 넣고 실패했는데 릴리스를 넣어서 한 방에 성공해버리면은 두 번 도전을 못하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가는 게 맞겠죠. 삼십삼 퍼센트지. 어? 이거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 아니 근데 얘가 두 개가 들어가네. 아, 아우, 아니 이거 뭐야? 네, 잠깐만 이거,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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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못 눌렀다. 와, 큰일 날 뻔했다. 정령화를 눌렀구나. 아씨, 사고 칠 뻔했네. 오케이, 릴리스 먼저 갑니다. 야, 완전 대형 사고 칠 뻔했다. 무조건 이트는 무조건 돼야 된다. 자, 여기서 이트. 자, 일단 한 방 돌. 와, 간지가 막 철철. 와, 야, 근데 진짜 멋지다. 와, 이거 완전 영웅이랑 완전 천지 차이네. 그 진짜 린투엠 그래픽 이러니까 리, 린투엠을 못 떠나지. 갑니다. 쓰리, 투, 원. 한 방에 가자! 그렇지. 나이스. 와, 멋지다 근데. 와, 진짜 멋지네 이거. 크, 오케이, good shot good shot. 아따, 좋고. 어, 이거 어떻게 알아요 이거? 이거 어떻게 알아요? 이게 딱 그게 표시가 나는가? 어, 이거 뭔가 있나 본데. 잠깐만, 딴 거 재물, 재물 하나 놓고. 세 번, 딱 세 번 되네. 딱 세 번 되네요. 이것도 근데 좀 한 방에 떴으면 좋겠다. 오케이! 와, 대박. 야, 뛰었어. 잠깐만, 이제 뭐 해야 돼 그러면?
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죽이는구만. 삼십 퍼센트 딱 좋네. 요거 실패하면은 요거 두 번 실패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아, 두 번 실패도 못하네. 한 번밖에 안 되네. 아, 오케이. 한번 실패하고 뒤에 할 게 있나? 안 되네. 오케이. 삼십 퍼센트 실패했습니다. 가자. 아, 아까랑 빛이 똑같은데. 아까랑 빛이 똑같아. 갑니다. 아까랑 빛이 똑같아. 왠지 될 것 같다. 갑니다. 쓰리, 투, 원. 삼트. 아! 아! 삼트는 실패네. 아, 릴리스, 씨. 아, 이게 또 애매하게 이래, 이래 되냐. 아가시온 패키지를 사라고. 아, 이게 이거 하고 이것만 하면은 저거 되나? 저거, 아, 이거 수급해놔야 돼요. 아, 오케이. 가봅시다. 진짜 전설이 하나 터지기를 바, 바래야지 뭐. 여기서, 아, 여기서 뭐 전설 안 나오는 이상 의미 없잖아. 진짜 아무것도 안 나오네. 씨. 그렇지. 오케이, 중복이다. 아닌가? 중복이지. 전설, 전설 도전된다. 구전스 이번에 비싸게 한번 팔아보세요. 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와? 아, 근데 양이 진짜 적긴 적네 이게. 아, 자, 어지러지하네 갑자기. 아, 어떻게 영웅이 하나도 안 나오냐. 야, 씨, 영웅 하나, 둘. 와, 하나밖에 안 줘. 씨. 야, 이거 나 깡전설 안 뽑으면은 자신 없는데 큰일 났네. 어우, 야, 안 된다. 깡전설 하나만. 안 줄 거는 알지만 좀. 어우, 하네. 야, 역전골 한 번만 가자. 제물로 넣, 안 돼요. 이것도 뽑고, 저거 전설도 뽑고, 삼룡도 마무리하고, 그렇게 해야지. 제물이었습니다. 오 퍼센트 깔끔한 제물 좋네. 삼융합을 위한 제물 다섯 번, 다섯 번 되겠네. 한 마리는 설마 한 마리 안 나오겠나. 자, 갑니다. 쓰리, 투, 와, 첫 회 나오고. 그렇지, 그렇지. 첫 회 나오고. 하나, 둘. 아, 까비. 아, 왠지 하나 더 뽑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아, 고든 두 마리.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오케이. 좋아. 티미니엘. 아, 티미니엘 두 마리 또 상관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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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아크스톤 두 발 넣고도 갑니다. 이십 퍼센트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세 마리면은 뭐 훌륭하지. 가자. 쓰리, 투, 원. 자, 무프 재물 좋았고 융합 갑시다. 일단은 성공하는 게 중요하다. 삼십육 퍼센트 씨 뭐. 아, 웅장하다. 갑니다. 쪼는 거 없어. 그릇. 하... 으질으질하네 진짜. 씨. 어질어질하네. 아, 이거 근데 도박을 할 순 없잖아. 이거 했는데 또 릴리스 나오면 조지는, 아니다. 아, 안된다, 안된다, 안된다. 아, 잠깐만, 제가 생각을 잘못했습니다. 만약에 했는데 씨, 바이움 릴리스 둘 중에 하나 나오면 진짜 조짐자. 그냥 갈게요. 딴, 딴 생각하지 말고. 제가 오늘 삼용화 해드린다 했잖아요. 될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미 떴습니다. 리니지 쉽게 갈 수 있어. 그렇지! 리니지 쉽게 갈 수 있습니다. 깔끔하다. 나이스 샷. 완벽하네. 아이, 좋아. 아, 여기서 정형화까지 딱 한 판 이거 때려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거 정형화 그 티제이 쿠폰 나올 것 같아. 그래서 얘도 그냥 날린다는 생각으로 가겠습니다. 무조건 가야지. 얘 제 맘대로 쓸게요. 얘 정형화 하면은 컬렉션이 뭐 나오노? 신성 속성 데미지 일. 아씨, 정형화 보내는 거만 해야 되겠구나. 아, 아티팩트 좋아. 아티팩트 가야 되네. 맞네. 이렇게. 야, 이것까지? 아니, 얘는 어차피 나오면은 저기 나중에 클체 때 또 써먹으면 되니까. 아, 갑니다. 요거 먼저 가자. 아, 그러니까 일 렙 정형화는 크게 의미가 없네. 그렇네요. 그냥 저거는 안 할, 아, 안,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둘게요. 나중에 그 예, 안타 뽑, 예, 예, 좋은 생각입니다. 예, 그냥 요걸로 마무리할게요. 이게 몇 프로고? 하나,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네 개? 근데 이거 확률이 생각보다 조금 높은데? 거의 한 십 퍼센트, 한 십 퍼센트 되는데? 한번 가봅시다. 혹시나 알아요, 뜰지? 혹시 알아요? 어우, 방금, 방금 조금 뭔가가 늦게 화면이 전환되는 거 나만 느꼈나? 오케이. 야, 이거 어차피 석궁 안 나와도 상관없잖아. 전설만 나오면 되잖아요. 왠지 나올 것 같다. 투. <laughs> 아, 렉이에요, 그냥. 아, 아씨, 느낌 좋았는데. 아, 갑자기 찬물을 확 그냥. 아, 렉 아닙니다. 이게 전설이 들어오는, 예, 리모컨이었어요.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야, 전설 이펙트 한번 보자. 렉이었네. 네, 렉이었어요. 박제 한번 시킬라 했지만 실패네. 박제를 한번 시키려고 했더니 쉽지가 않네. 아, 근데 둘 다 이렇게 쓸데없는 거냐. 릴리스랑 이거랑. 속성저항이 그나마 낫나? 어, 일단 삼융합 한 거만 해도 다행이긴 다행이다. 그래도 떠서 다행이다. 와. 경험치의 은총 충전량에 데미지 증폭에 승격도 오늘 많이 했고, 아, 일단은 뭐 전설도 이제 일 승격은 다 했, 다 했고, 아, 두 개 남았네. 아, 이걸 못 뽑아서 좀 아쉽다. 전설 지금 묶어놓은 게 하나, 아, 요, 요, 요거 두 개를 못 봤네. 다섯 장 맞네. 물빛 사냥하는 것만 한번 보고, 어, 마무리하겠다.